이 고흥 짜장면은 이게 와, 뭐 이렇게 많어? 고흥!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안녕하세요, 올나까TV 재키챈입니다. 자, 오늘은 전남 고흥 문어낚시를 다녀오려고 해요. 근데 이제 선상낚시가 아니라 아는 지인의 고흥보트 타고선 하려고 하고요. 한 번도 안 가봐갖고 일단은 가서 차 타고 한번 돌아다녀 봐야 할 것 같고, 어, 날씨는 그냥 그럭저럭 도전할 만한 날씨일 거라 생각하며 일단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음 마리수 말고 이제 뭐 일단은 사이즈 시즌이 다가왔고 조그만 놈들은 많지만 이제 좀 큰 놈들을 잡는 취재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자, 이따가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나이스! 언제 가냐? 오늘은 유월 십육일 제가 올해 두 번째 문어입니다. 오늘은 공에 공으로 놀러 왔는데 재밌습니다. 재밌어. 일단은 계속 낚시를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 야, 야, 우와차. 우와차. 나이스. 여기는 고흥. 예. 아버지. 나이스. 또 왔어요. 또 왔어. 넣으면 나와. 여기는 고흥. 차차. 문어 문어. 아싸. 아무데나?
여기다 놓을까요? 자, 오늘의 점심은 짜장면. 전화하면 옵니다. 전화하면. 낚시 앞으로. 이 고흥 짜장면은 이게 와, 뭐 이렇게 많어? 이걸 어떻게 다 먹어? 다 먹었지? 어, 아직도 안, 안 드셨네요? 내 제일 늦게 먹었는데? 나이스. <laughs> 고흥. <laughs> 나이스.
내가 보기 돌문화 할 것 같은데.
여기는 고흥. 나이스. 으아. 오, 야, 야, 야.
열어서 보여줘야지, 안에를. 안에를 보여줘. 안에를 한번 보여줘.
자, 드디어 몇 시냐? 저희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반부터 낚시 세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이제 하-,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고흥 처음 놀러 왔는데, 와, 일단 사이즈 기대하고 왔거든요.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마리수가 좀 대단했어요. 오늘 세 명에서 이제 보팅을 했는데, 야, 일단 한번 또 마지막 엔딩은 세는 걸로, 마리수 세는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리수를 한번 세볼게요. 오씨, 올해 두 번째 문어인데 일주일 만에 여수 갔다가 이번에는 고흥을 왔는데요. 우와, 씨.
와, 어마어마해. 자, 마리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요거랑 요거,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다 차겠다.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우와, 이거 크다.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개! 나이스. 이게 이겁니다.
아, 예. 이겁니까?
마흔일곱 개. 와, 아이스박스 얼음 하나도 안, 안 채우고 다, 다 채웠어요. 우와. 역시 타고난 선택이었습니다. 오늘의 어, 날씨도 굉장히 많이 신경 써갖고, 와, 참, 어, 두 번째지만 참, 음, 아, 뿌듯합니다. 어제 오후부터 여기 뭐 밤새 갖고 기다렸다가 물때 기다리고 한 보람이 있네요. 저희 같이 해준 형님하고 동생, 어,
형님?
나이스.
응. 나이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동생
나이스!
<laughs> 원피스 같네, 원피스.
<laughs> 아, 밀짚모자가 참 편하죠.
이, 이거 낀 게 누구더라? 여, 그 브이제이 그 있는데 <laughs> 이, 이, 이 조끼는 미스터리, 미스터리, 미스터리 뭔가 있는데.
핑크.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제 집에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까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올라까티비였습니다. 컷!
Coming like a Hellcat.